문제.
어?
2000 달려라방탄.
방탄의 첫 방송일로부터 2000일째 되는 날은 몇 년, 몇 월, 며칠일까요?
야, 이거 어려운데?
2분 45초 남았습니다.
잠시만요.
방송일로부터 2000일째 되는 날은 그거네.
잠시만, 오케이. 잠깐만, 이거 잠깐만 계산기도 쳐야 되나? 아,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검색해야 되냐?
잠깐만, 일단 시작점은 알았는데?
저요! 정답!
아, 진짜?
네.
2021년 1월 20일.
진짜?
정답.
와, 야, 뭐야?
와!
어떻게 했어?
대박이다.
나도 이제
어떻게 했어? 야, 어떻게 했어?
아, 기념일.
나도 이제 달려 키고 있었는데.
아, 네이버의 기념일 계산기를 애용했네.
그래.
와, 대박. 야, 이것도 능력이지.
정답!
아, 이런 계산기. 오케이. 자.
야, 지민아, 너 잘한다.
아, 좀 하네?
지민이 제법이야.
아, 이 정도는
기념일 계산기가 있어?
아, 네.
알아야지.
이 핸디캡이 아니네.
아니, 나 구글에다 쳤거든?
엄청 느려.
2021.14522년이래. <laughs> 뭐 어쩌라고.
나는 달방 2000일째라고 했더니 검색어가 하나도 없더라.
오케이. 야, 근데 이건 좀 인정이다.
정답!
자, 너 그 버튼으로 쓰면 되겠다.
아, 이상한 거 누르지 말라고. 일본어 뭐야, 이거.
정답. 정답.
두 번째 문제
자, 가자.
아, 이거 은근 떨린다.
주세요. 에피소드 30 추억의 예능에서 두 팀으로 나눠 게임을 진행했는데요. 이때 나눴던 두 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진 정답!
정국.
네, 진.
안경팀 vs 김석진 팀.
왜 이렇게 빨라? 나 한참 이거 블로그 포스트 보고 있었는데 오늘은 정답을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나도 이거 보고 있었는데 돌리다 보면은 이렇게 사진이 나와 있더라고.
이거 보고 있었는데.
이걸 넘겼어.
아니,
여러분, 저는 달려라 방탄을 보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제일 최근 방영된 달려라 방탄은 몇 화일까요?
RM!
아, 빠르다.
123화!
와, 대박이다. 와, 미쳤다.
어디에 나와?
아,
달려방탄을 쳐서 그냥 사이트에 들어갔습니다.
나도 그거 하려 그랬는데 1대1대1인가?
자, 네 번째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EP 104, 105, 106 달방 사진전에서 세 팀으로 나뉘어 유닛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이때 나뉘었던 유닛의 세 가지 컨셉은 무엇이었을까요?
이게 뭔데?
아, 이건 좀 걸리겠다.
방단 말고. 방탄, 탄 어디야?
여기구나.
들어가서 진짜 달방을 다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수많은 블로그 포스터의 아미분들이 절대로 컨셉이 뭔지는 안 알려주는데요?
진!
네, 진.
공포, 스릴러, 아련.
와, 진짜?
아, 진짜?
진짜 거의 90%.
정국.
정국.
스릴러, 부자,
스릴러, 부자,
아련.
정답.
아니.
와.
야, 너 잘한다, 핸디캡.
어디서 찾았어?
나 왜 그렇게 했지?
네이버. 역시 네이버죠.
뭐라고 쳤어? 뭐라고 쳤어?
달려라방탄 105.
석진아, 돈이라고 안 했어? 공포 스릴러라 했니? 아, 이거 <laughs> 똑같은 걸 두 개 읽고 있네.
자, 다섯 번째 문제.
아, 이거 어렵다.
짤만 있어.
자, EP 112 달방 스쿨에서 세 팀으로 나뉘어 게임을 진행했는데.
아, 나 달려라방탄 다 찾은.
이때 나뉘었던 세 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벌써 기억하시죠?
아, 이 수많은 팬분들이 지금.
진 씨가 이때 선생님 하셨죠? 네. 본인 이름 말씀하시고 정답 외치시면 됩니다.
아래!
저요.
곰비혁.
와, 대박이다. 어떻게 찾아?
아니, 혁밖에 안 나와.
아, 이 아미 누구셔? 이 아미 누구셔? 어른 어린이네. 아, 이 정국이를 좋아하시는 이분. 아, 감사합니다.
저를 좋아하시면 저한테 도움을 주셔야죠.
곰뷔페 아니었어요? 곰뷔페 여기 나오는데?
아니야, 바뀌었어.
아니야.
혁으로. 혁으로 바꿨어.
아니, 좀 약간 좀 팁 좀 주십시오. 어떻게 하면 잘 찾습니까?
아, 이게 말 그대로 구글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답!
아, 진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뭐야? 야, 저 무기 아니야? 흉기 아니야, 저?
야,
자, EP 112, 113 달방 스쿨에서
정답!
네.
4교시.
찍은 거 아니야, 저거?
진!
첫 번째.
진! 정답. 뭐 할 거야? 정답, 진! 4교시, 1교시 국어, 2교시 미술, 3교시 음악, 4교시 체육.
4교시 뭐라고요?
체육.
저! 정답! 정답!
어?
네, 태형 씨.
1교시 국어.
네.
2교시 수학.
네.
네가 하고 싶은 거 한 거 아니야?
네, 호!
어? 잠깐만, 3교시까지 찾았는데 1, 2교시가 안 나와 있어요. 정답! 이거 찍어봐야지. 1교시 국어.
네.
2교시 아, 이교시. 야야야야. 아,
아까 진 씨가 80% 맞추셨어요.
아래!
아이씨.
진.
RM이 먼저 하셨습니다.
1교시 국어, 2교시 미술, 3교시 음악, 4교시 한문.
그리고요.
제이홉! 제이홉! 제이홉!
점심시간!
또 왔어?
밥 먹기!
이거 안 돼요.
예? 안 돼요?
점심.
태형 씨도 말씀 아까 하셔갖고 안 돼요.
아, 대박이다.
지금 발언권은 정국과 지민에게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뭐야, 나 맞은 거 아니야?
제이홉!
제이홉 이름이 <laughs> 저렇게 아련하게 들리는 건 처음이다.
제이홉.
1분 30초 후에는 모두에게 발언권이 됩니다.
야, 정국아!
왜, 뭐야?
자, 거의
아, 제이홉!
총 몇 교시의 수업이었고, 아니야? 5교시도 있어?
제이홉!
정국.
정국!
아니야, 아니야.
정국 총 5교시고
내가
네, 국어, 미술,
국어, 미술, 국악, 음악, 음악, 한문, 그 다음 도시락 몰래 먹기 하고 5교시 체육.
뭐라고? 음악, 한문, 정답.
아, 와, 거대 키보드 한클하네.
아, 여기 다 찾았는데 나도 이제. 그러니까 아, 어렵다.
아, 체육.
자, 바로 일곱 번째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너무 맞추고 싶다.
자, AP 114 리그 오브 넘버원에서 T1 선수들과 사진.
정답!
네, 정답
그 상혁이 페이커. 페이커.
땡입니다. T1 팀 중 제일 먼저 탈락한 IM 브라운.
어? 아, T1 내가 먼저 떨어지긴 했는데 T1은 모르겠네.
아니, 다 우리 팬분들이라 지금 T1에 대한 <laughs> 이름 얘기가 없어.
우리밖에 없어. 우리가 없어. 아니.
아니, 누가 먼저 탈락한 건데?
제이홉!
제이홉.
에포트?
땡.
아!
아래! 칸나!
땡.
아, 찍은 건데, 씨.
정국!
정국.
커즈!
아, 칸나 아니면 커졌는데, 아, 씨.
아, 나 달방 보고 있었는데 나왔는데 이제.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자, 에픽 116 관악지역 특집에서 정국 씨가 꼼수를 써서 얻은 농구 게임의 최고 점수는 몇 점이었을까요?
아, 광고 타임이야.
아, 포스트의 주작 정국. 최고 점수를 위해 주작이 되기로 한 정국. 주작 농구 중인 전정국이 옆으로 날아가는 주작.
정국!
네, 정국.
제이홉!
아, 나 먼저 했어.
빨리 해.
정국.
정국 273점.
와, 와, 정국 1등이야!
아, 어떻게 찾는 거야?
저거 저렇게 하면 안 돼.
진짜. 야!
저게 진짜 웃겨. 저게 바로 주작이구나.
이거 어떻게 <laughs> 키보드 어떻게?
이제부터 난이도가 살짝 올라갑니다.
네, 고!
가겠습니다.
일단 무조건 달방이야.
네, 선수는 달려라방탄 몇 화에 나왔던 장면인가요?
지금 누군가 부정을 저지르는 거를 목격을 했는데요.
부정이요?
네?
설마 사진 찍어서 구글링 하려고 그러지. 이미지 google.com으로.
야, 진짜 네이버에 제이홉 박장대소 치고 앉아있다.
저게 무슨 편이었더라? 사진 편이었는데.
정호석 박장대소, 제이홉 박장대소, 호석 박장대소, 달려라 방탄 박장대소.
야, 너 왜 이렇게 박장대소를 많이 했냐?
아, 난 뭐 항상 박장대소지. 인생이 박장대소예요, 저는.
맞아, 그렇긴 해. 아, 제이홉 안 나와.
머리색이 저게 언제야?
이건 되게 합리적으로 추측해서 들어가야 되네, 이제.
저거 머리색 언제지?
저게 뭔데?
나 저거 어디서 봤는데? 몇 화에서 봤지?
안 나와.
에서 봤는지가 바로 정답이고요.
제이홉!
제이홉!
달려라 방탄 33화?
33이에요, 4예요?
34.
정국.
네, 다시.
지민!
지민.
33화.
33화라 했는데 괜히 34화라.
방금 바꿨지, 너. 야, 너 테스트한 건데 바로 걸렸죠. 아까 33화라 그래놓고 바로 걸렸죠, 감독님한테?
찾았는데 아니라 해갖고.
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안 나오는데 난?
어?
이 캡처본에서 지민
저거 외국에서 찍은 건데?
말씀하셨을까요?
<laughs> 뭐라고 친지 안 궁금하다. 억울한 지민 이렇게 찍으려고 그러죠. 오, 찾았어! <laughs> 사진 찾았어. <laughs> 어떻게 찾은 거예요?
아씨.
어? 이건데, 이 편인데.
아우 씨.
지민!
네, 지민.
나도 한 입만 주라.
굉장히 비슷하죠.
예?
뷔. 나도 한 입만 더.
아,
RM! 나도 주지. 아, 뭔가 입 모양이 이런데?
나도 한 입만 주라 아니었어?
아, 정국. 아, 그냥 몰래 하나 먹을걸?
야, 찍지 말라고. <laughs>
아니, 저 지민이 표정 보면 뭘 먹고 있긴 하네.
아니지, 못 먹어서 저런 거지. 뭐, 저거는 얼굴에 그냥 부은 거예요. 뭘 먹고 있는 게 아니라.
RM!
아래.
하나만 더 주지.
그게 뭐야?
검색으로 맞추신 건가요?
그것도 맞지.
이거요.
야, 이거 진짜.
오케이.
근데 하나만 더 넣어주지라는데?
아 그래?
하나만 더 넣어주지.
하나만 더 넣어주지. 하나만 더 넣어주지.
이거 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나 여기 찾았는데.
찾았어요?
네. 하나만 더 봉지에 젤리가 몇 개 들어있을까요? 지민 찌팀 13개, 그러나 봉지에 12개. 그래서 땡 바로 그때 호소하는 지민. 하나만 더 넣어주지. 젤리 봉지가 잘했네.
진영 정답!
씨 정답.
<laughs>
자, 방탄소년단에게 데뷔 후 첫 1위를 안겨준 곡은 미니 앨범 3집 촬영용 아파트인데요. 이 타이틀곡이 다이너마이트입니다.
RM!
아!
아, 씨, 영어로 쳤다.
제이홉.
2015년 5월 8일.
네.
땡이야?
지민!
진, 진, 진!
아, 지상파구나.
지민!
진!
2015년 5월 5일.
뭐가?
나는 <laughs> 머리가 빡통이라서 <laughs> 더위 이런 거 치고 있어.
이 형은 서치 진짜 못해.
왜?
방탄소년단 더위. <laughs> 그러니까 더쇼 1인데 그걸 줄여서 더위 적어내.
제이홉! 뷔! 제이홉 11장.
정답.
와! 아.
맞아, 뭐 그랬던 것 같아.
다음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 캡처본에서 뷔 씨가 쏜 아래
RM! 너 내 뿜었어.
오, 왜 이렇게 빨라?
대박이다. 뭐야?
아, 11화! 지민! 11화!
RM!
아.
2014년 2월 16일.
정답.
아, 너무 빠르다. 지민! 9시 22분. 오전 9시 22분.
정답.
와, 여기 있네.
RM!
아래.
하트 소년단.
하트 소년단이 뭐?
자, 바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이번 캡처본에서
아,
슈가 씨의 제시어는 무엇이었을까요?
아, 나 저거 무슨 편이었더라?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이는데?
저기서 뭐 했지, 우리?
아, 정말.
아, 이걸 이렇게 치면 안 될 것 같다. 형, 저기서 우리 뭐 했죠? 아니. 저기가 어디지?
달방 100회 특집.
뷔.
검색을 하셔야지.
야, 이렇게.
아, 이거 뷔. 찡끝.
와, 사진 너무 많아. 엄청 세세하게 올려주셨는데? 아, 사진을 빨리 떠라.
아, 윤기 형 왜 안 나오니?
이쯤인데.
뭐야, 무슨 뭐야?
아, 나 거의 다 왔거든요?
너 보고 있냐?
아니.
뷔! 황당.
근데 저기 뭐야?
아, 야, 뺏기고 그러지 말고 네 걸로.
진!
RM!
아래 땡.
분노! 왜 윤경이 뛰는 거 없냐?
아니, 이거
지민.
진!
터치가 안 먹어요.
진! 진!
지민.
지민부터
황당 맞는 것 같은데, 황당?
정답.
야, 씨, 찾고 있는데.
자, 누구의 입일까요?
어?
차례대로.
아, 이거 진짜 어렵다.
아, 나 이거 진짜 같이 가까이.
자, 이 사진은 여러분들이 위버스에 올릴 셀카입니다.
이거 검색해야 돼요?
위버스를 검색하시면 다 나오죠.
위버스에 올리신
안 보여요.
아, 네.
검색해야 돼요?
검색하셔야죠.
검색하라고요?
위버스를 검색하시면 여러분들이 올리신 셀카 나온 거기 때문에 다 나옵니다.
아, 세 번째가 누군지 모르겠어. 일단 지민. 슈가, 정국, 태형, 슈가, 아니, 태형, 슈가, 태형.
진.
가운데를 못 맞추겠네.
진. 슈가, 정국, 진, RM, 뷔.
정국.
아니야.
정국. 슈가, 정국, 지민, 슈가, 제이홉.
내 입 없는데 저기.
저게 정국이라고?
뷔. 슈가, 정국, 남준, 슈가, 태형.
야, 저거 찾았다. 저거 찾았다.
알았어요, 검색할게요.
저게 누구야? 저게 저런 요망한 입술을 가진 사람이 우리 팀에 있다고?
저 두 번째 입술은 누구야?
두 번째 정국이야.
왜 이렇게 요망해 입술들이.
슈가, 정국 맞아요. 근데 가운데를 모르겠어.
이번 위버스 검색은 핸드폰 허용해드릴게요.
아, 나 핸드폰 없는데. 나
<laughs>
아니 저걸
아싸, 내 제일 마지막에 들어간 게 위버스다.
남준 형이랑 호비 형 먼저 할 수 있다잉.
아니 저걸 봐도 난 모르.
30초 안에 두 분이 말씀하셔야 되고
저거 왠지 김태형이.
자, 그냥 정답 얘기할게요.
RM, 슈가,
슈가, 지민,
지민,
RM, 정국 제이홉. 아, 저 네 번째를 누군지 모르겠어.
아, 호비 형 먼저 해야 돼. 다 다른가 저게 사람이?
야, 이건 위버스 봐도 모를 것 같은데.
모르겠다. 슈가, 지민,
슈가 너 확실해.
슈가 사진 여기 있어.
슈가, 정국, 제이홉,
제이홉 COD.
지민, 뷔.
와, 진짜?
야, 너 일로 와봐. 아니야, 너.
지민, 뷔.
하나 빼고 다 맞았어요.
저 슈가, 정국, RM, 슈가, 뷔.
지민! 슈가, 정국, 제이홉, 슈가, 태형. 아! 이야!
아니, 슈가 두 명 있었어?
아니 이게 중복이 있네.
제이홉이었어?
내가 호비 형 빼고 다 맞췄었어. 호비 형 진짜 왜 저런 자세에서
형 입술 왜 이렇게 누래요?
그러게?
제이홉 입술 왜 그래?
잘했다.
저거 제가 위버스에 올린 거예요? 아, 저 기억나다. 저거 일본 투어 갔을 때 거하게 한잔하고 <laughs> 아미 뽀뽀 쪽 이러면서 올린 거 같은데.
와, 진짜 형.
우리 술 먹고 트위터나 위버스 안 하기로 했잖아.
대박이다. 형 아미 많이 사랑하는구나.
야, 투어가 딱 끝나가지고.
야, 근데 세상 우리 참 뭐 별거 많이 했다.
그러니까.
그치?